두피 문신을 한 소감이 어떠세요?
지금 두피문신 오늘 다 끝났는데요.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진작 할 걸 그랬다 하는 생각이 너무 듭니다. 어디 가도 뭐 바람 불어도 신경 안 써도 되고 너무 좋아요 지금. 너무 감사드려요.
아니, 효과가 진짜 너무 좋아요.
어, 너무 나 깜짝 놀랐습니다.
숱이 많아 보이고
어. 어느 날부터 가족들이 내가 머리숱이 없다는 걸 잊어버렸어. 한 삼 차 정도 하고 나니까는 그걸 잊어버려서 더 이상 이제 물어보지도 않아요.
저도 잊어버렸어요. 시술 전 사진이 아니면은 진짜 생각이 안 나요.
음.
저의 모습이.
그러니까요. 와, 진짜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.
음, 탈모로 인한 커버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?
두피 문신 하기 전에는 커버를 할 수 있는 게 흑채 말고는 없었어요. 그래갖고 흑채로 항상 커버를 하고 다녔는데 흑채를 사용하면서 손에 묻어나는 거나 뭐 비나 바람이나 이런 거에 또 민감해야 되고 또 이제 누가 내 머리를 만질까 봐 되게 예민하게 되고 그런 부분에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어요.
음, 두피 문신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?
아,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흑채로 계속 하고 다니면서 우선 스트레스도 너무 심하기도 했고, 그래서 저 같은 탈모는 사실 뭐 머리를 심거나 이럴 수 있는 탈모가 아니기 때문에 두피 문신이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상담을 받으러 오게 됐습니다.
그러니까 하고 나시니까 통증은 어느 정도?
참을만 해요. 괜찮아요. 어. 이 정도는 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두피 문신 전에 걱정되셨던 부분이 있으셨나요?
두피 문신 전에 혹시 이게 색이 너무 빨리 빠지면 어떡하나, 아니면은 많이 아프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요. 제가 우려했던 것보다 그렇지 않다고 다들 주변에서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크게 지금은 걱정은 없습니다.
그럼 비앤에스디자인을 선택한 이유? <laughs>
우선 두피 문신을 알아봐야 되는데 처음엔 저도 병원을 좀 알아봤어요. 그리고 병원보다는 샵이라는 곳은 사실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더 잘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갖고 검색, 폭풍 검색 끝에 청주에 여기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, 비앤에스디자인에 대해서 인스타를 통해서 들어가 봤더니 케이스도 되게 많고 많은 사례들을 하셨더라고.
음.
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상담을 오게 됐습니다.
어, 두피 문신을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.
고민은 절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
저도 고민을 했던 그 순간들이 너무 후회될 만큼 지금 너무너무 만족스럽거든요. 진작 했으면은 고민의 시간이 되게 짧아졌을 텐데 고민하지 말고 솔직히 좀 바로 했으면 좋겠어요.
그런 만족도는
만족도는 백 점입니다. <laughs> 제 주변에다가 제가 계속 권할 만큼 지금 마흔이 넘어갖고 제 주변에 보면은 정수리 탈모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계속 권해요. 여기 문신 해보라고.
음.
그래서 했으면 좋겠어 해갖고 저절로 편안했으면 좋겠어요. 사람들이 성형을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.
<laughs> 그거랑 뭐 별다른 거 없겠죠, 그쵸?
<laughs> 어, 그래도 그 만족이라는 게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.
어. 음.
오래오래 가서 오래 유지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고생 많으셨어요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